안녕하세요. 로드투커리어 대표이자 커리어 코치로 활동하고 있는 조항석입니다. 앞으로 청춘 업로드라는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만나뵙게 될 텐데요. 저희 청춘 업로드에서는 청년들의 삶, 진로, 취업과 관련된 컨텐츠를 다루고자 합니다. 오늘은 첫 번째 청춘 업로드 시간으로서 안정적이고 인정받을 수 있는 직업은 무엇일까에 대해서 얘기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안정적이고 인정받을 수 있는 직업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아마 대기업, 공무원 혹은 공기업에 취업하는 것을 생각하게 되실 겁니다. 그러면 그러한 직장에서 생활하는 분은 우리 청년들 중에 아마 뭐 십 퍼센트, 많으면 이십 퍼센트, 네, 그죠? 뭐 중견기업까지 포함하고, 그러면은 다른 뭐 팔십 퍼센트 혹은 육십 퍼센트 정도의 우리 청년들은 어디로 가야 하는 걸까요? 그러면 그 청년들은 안정적이고 인정받을 수 있는 직업을 하지 않게 되는 걸까요? 그러면 그들은 행복한 삶을 못 사는 걸까요? 이런 생각을 조금 다뤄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왜 이렇게 안정적인 것을 추구하게 되었을까요? 아마 이 세상이 굉장히 빠르고 취업을 하더라도 오랫동안 일을 계속해서 하기가 어렵기 때문인 것 같아요. 그러면 안정적인 직업을 갖지 못한 사람들은 뭐죠? 더 힘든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건가요? 그럼 그들이 행복할 수는 없을까요? 그리고 그 안정적이지 않음에도 행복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그리고 어떻게 했을 때 우리는 인정을 받을 수 있을까요? 왜 우리는 인정을 받아야 할까요? 정말 다양한 생각들을 갖게 됩니다. 이 안정이라는 단어와 인정이라는 것과 직업이라는 것, 이 세 가지 키워드만 가지고 왔는데 굉장히 다양한 생각들을 갖게 돼요. 우선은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어요. 과연 내가 직업 혹은 직장에 의존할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는가입니다. 많은 분들이 여전히 불안해하실 거예요. 그 불안함은 어떻게 하면은 좀 해소가 될 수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요. 결국에는 직장이라는, 내가 언제 떠날지 모르는 그 직장에 의지하는, 의존하는 의존도를 낮춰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그 직장에 대한 의존도를 낮춘다. 그것은 어떠한 단어로 표현할 수 있느냐? 직장인이 아닌 직업인이 되자는 겁니다. 여러분들, 직업인이 되면은 안정적일 수 있다라는 말에 동의하시나요? 저는 그런 가능성이 더 높아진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직장인으로서는 언제 이 관계가 끊어질지 몰라요. 그게 나의 잘못이 있든 아니면 회사의 잘못이 있든. 그랬을 때 직장을 떠나더라도 불안하지 않고 안정적인 느낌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런 사람들은 누가 있을까라고 살펴봤을 때 제가 찾은 사람들은 직업인이라는 겁니다. 장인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언가 하나를 꾸준히 잘해서 장인이 되는 것이죠. 혹은 그 일에 있어서 나의 아이덴티티와 직업적인 아이덴티티가 아주 겹치는 부분이 많은 그러한 일을 하시는 분들, 즉 나의 일이 삶이고 또 내 삶이 곧 그 일이 될 수 있는 직업인들을 봤을 때 우리는 행복감과 함께 안정감을 느낀다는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커리어 코치로서 다양한 집단 프로그램이나 혹은 특강이나 혹은 일 대일로 코칭을 할 때 가장 먼저 보여주는 컨텐츠가 바로 직장인이 아닌 직업인이 되어야 한다라는 탁월한 사유의 시선에서 나온 내용입니다. 이 탁월한 사유의 시선에서는 직장인과 직업인에 대한 개념을 설명해주고 있어요. 직장인은 직장에 종속된 사람입니다. 그 직장을 떠났을 때 많은 것들을 잃게 돼요. 어떤 금전적인 자금 확보뿐만이 아니라 본인의 아이덴티티가 굉장히 훼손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장기 근속기 그리고 정년 보장이 되는 일은 굉장히 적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어떤 직업인이 될 수 있을지, 어떠한 직업인이 되고 싶을지에 대해서 고민하는 게 내 진로를 결정하는데 가장 중요한 문제이지 않을까요? 우리는 그 답을 찾기 위해서 다양한 것들을 알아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는 주입식 교육을 받아왔습니다. 인생의 문제에 있어서도 정답이 있을 거라는 생각을 갖게 됐고, 더 많은 사람들이 가고 있는 그 길을 정답이라고 착각하고 그 길을 따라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저 또한 대기업을 가거나 공기업을 가거나 전문직을 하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라는 잠재의식을 갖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그러지 않고 제가 어떤 사람인지, 저는 어떠한 삶을 살고 싶은지에 대한 고민을 통해서 현재는 제 삶의 방향성을 잡고 그 길을 향해서 한 발 한 발씩 나아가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청춘 업로드에서 하나하나씩 살펴보고 알아보고 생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